비상 확통교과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5번. 그림과 같이 12개 점이 가로 세로로 다 놓여 있다. 그지? 1만큼씩 간격으로. 이때 두 개 점을 택해서 연결한 선분의 길이가 무리수일 경우, 일단은 봐봐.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얘네들은 전부 다 대각선 쪽은 전부 다 무리수 맞지? 그래서 무리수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? 유리수일 확률을 구해서 1 빼기 유리수, 그지? 1 빼기 유리수가 될 확률을 구해서 빼주시면 되겠네. 자, 유리수가 될 확률은 볼게요. 요 세 점에서 아무 두 점을 선택하는 경우, 그지? 다 유리수지. 마찬가지, 여기도 마찬가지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, 그지? 여기 세 개 중에 두 개 뽑기. 그러면 세 개 중에 두 개 뽑는데 그런 경우가 하나, 둘, 셋, 네 가지, 그지? 곱하기 4. 그리고 또는 이번에는 이렇게 이 네 점 중에 두 개 뽑는 경우, 그지? 네 점 중에 둘이 뽑는 거, 그게 몇 가지? 세 가지. 이게 유리수가 될 확률이야. 그래서 나누기 전체 경우의 수는 12개 중에 몇 개 뽑는 거다? 두 개 뽑는 거다. 그죠? 계산하면 11분의 5가 나오는 것 같다. 오케이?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1 빼기 11분의 5 하면 얼마? 11분의 6이 되겠다. 알겠죠?